뚜하. 여주, 이거 봐라. 내 남자친구인데 잘생겼지? 어? 언니 남친 생겼어? 엄마 아빠한텐 비밀이다. 알게 되면 뭔 소리를 할지 몰라. 뭐 그렇지? 알았어. 안 들키게 조심해. 걱정 마시라. 지금까지 연애하면서 한 번도 들킨 적 없음. 그래 뭐 수고해. 언니가 남친이 생겼다며 자랑자랑하기에 구경이나 해볼 겸 언니의 에스엔에스에 들어가 봤는데요. 사진을 넘기다 보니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동영상과 사진들이었는데 모르는 어떤 오빠를 대상으로 입에 담기도 힘든 욕설을 하는 영상부터 사진만 봐도 눈물이 날 정도로 안타까운 일들을 찍어 올려두고는 조롱하고 있더군요. 아빠, 이것 좀 봐. 언니 에스엔에스인데. 이러며 제가 울면서 거실에 있는 아빠를 찾자 아빠도 당황해서 언니가, 언니가
무슨 일이니? 진정하고 언니가 왜?
이 사진들 좀 봐봐. 동영상도 있는데. 그렇게 아버지께 모든 사실을 찾아서 보여드렸어요. 당연히 아빠는 노발대발 하셔서는 엄청 화가 나심과 동시에 언니에 대한 실망 때문인지 소파에 주저앉으시더군요.
야, 나 언니 사진하고 동영상에 대해서 해명해봐.
아, 아니 그걸 어떡해? 친구들끼리 장난 좀 친 거야.
너희 그걸 변명이라고 처하고 있어? 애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좋다고 시시덕거려. 내가 짐승만도 못한 키웠구나.
아니 그게 진짜 장난으로.
여기 얘, 얘도 장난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일을 했다고 생각해? 너 내가 얘한테 한 걸 너한테 똑같이 하면 장난이라고 생각하겠어?
아, 아니요.
여기 나오는 애들 전부 다 우리 집으로 지금 당장 오라 그래.
뭐 하게요?
너 포함해서 다 알려야지. 사람이 사람을 대상으로 이런 짐승만도 못한 짓거리를 하고 다녀? 당장 다 모이라 그래.
그렇게 우리 집에는 사진 속에 나오는 무서운 언니 오빠들이 하나둘씩 왔어요. 아빠가 불같이 화를 내시며
너희가 사람이냐? 여러 명이서 한 애한테 그게 뭐하는 짓이야? 너희 부모님 전화번호 여기다 써라.
아저씨가 무슨 상관이에요?
부모님 전화번호 알아서 뭐 할 건데요? 다 알려야지. 이제부터 우리 딸 포함해서 너희들 전부 처벌해달라고 학교랑 교육청, 경찰에 알릴 건데 그 전에 너희들 부모님들도 다 알아야지.
그걸 알리면 어떡해요?
아, 우리 부모님 아시면 전 죽어요. 지금 안 알려도 어차피 신고 들어가면 다 아실 거야. 미리 아시게 번호 빨리 써.
그러시고는 각각의 부모님께 일일이 다 전화하시더군요. 그럴 리 없다며 화내시는 아주머니부터 죄송하다는 할머니분도 계셨지만 아빠는 사과는 우리끼리 할 게 아니라시며 상대편 부모님을 찾아뵈야 한다고 내일 바로 학교를 찾아가겠다는 의사를 알리셨어요. 다음날 아빠는 언니를 데리고 사진 속의 그 오빠네 집을 찾아가서는 그 집 부모님께 무릎을 꿇으시고
자식을 금수만도 못하게 키워서 대개 아드님이 이런 힘든 일을 겪게 했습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라고 하시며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일단 사실대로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 애가 당한 걸 보니 도저히 용서가 안 되네요. 저 역시 동감합니다. 법대로 처벌하시겠다면 감옥에 보내는 것까지도 깊이 생각하고 데려왔습니다. 처벌받기 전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고 싶어 찾아온 겁니다.
아빠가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시자 옆에 있던 언니는 그대로 울기 시작하더군요.
학생이 왜 울죠? 지금 진짜 울고 싶은 건 저예요. 당신 앞으로의 인생이 걱정이에요? 우리 애가 겪었던 일, 앞으로 그 충격으로 겪을 트라우마 생각하면 난 지금 당장 학생을 찢어버리고 싶어요. 뭘 잘했다고 우는 거죠?
잘못했어요.
경찰에 알리시겠다고 하니 저희도 준비하겠습니다.
정말 잘못했어요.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봐주긴 뭘 봐줘. 네가 한 짓거리를 생각해 이놈아. 죄송합니다 소리가 나와야지. 봐주세요가 말이야? 아이를 이따위로 키워서 정말 죄송합니다. 학생이 그 친구구나. 너무 미안하다. 앞으로는 우리 애가 근처에도 못 가게 할게. 정말로 미안하구나. 혹시나 다른 애들도 너에게 접근하기만 하면 아저씨한테 연락하렴. 내가 상대 부모님께 연락해. 반드시 근처에도 못 가게 만들어줄게. 다시 한번 정말 미안하다.
평소에 아빠는 정말 자식들을 아끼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정말 우리 아빠가 맞나? 싶을 정도로 냉정하게 언니의 잘못을 조목조목 집어내어 혼내시고는 처벌도 받으라시더군요. 그리고 그 불쌍한 오빠네 아주머니께 심리치료 비용까지 모두 부담하겠으니 상담받아 보시라며 언니가 저지른 잘못을 어떻게든 끝까지 수습하려고 노력하시더라고요. 저런 아빠 밑에서 이런 언니가 태어났다는 게 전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요. 이것 봐라. 나 엄청 높이 올라가. 응, 그래. 더 높이도 올라갈 수 있어. 아, 어쩌라고. 잘났다 그래. 신나니? 허? 왜 화났어? 그냥 같이 타자. 아, 너 나 많이 타. 그냥 좀 잘 타는 게 그렇게 대단해? 더 높게 날아가게 만들어줄까? 그러더니 친구 밀치미는 제 등을 확 밀어버려서 저는 그네에서 떨어져 버렸어요. 날아가 버린 저는 착지를 잘못하는 바람에 그대로 무릎과 발목을 모두 다치고 엉덩방아까지 찍어버렸어요. 너무 아파서 제가 울고 있자 주변의 친구들이 선생님께 알려 병원에 가게 되었죠. 아이고, 여주양 무지 아팠겠네요. 다리뼈가 부러졌기 때문에 깁스하는데 엉덩이도 아프다고 했으니까 다른 데는 이상은 없는지 검사도 하고 하게 며칠만 입원을 합시다. 얼마나 있어야 걸어 다닐 수 있나요? 짧으면 한 달 정도면 걸을 수 있을 거예요. 많이 아플 텐데 여주양은 씩씩하네. 같이 힘내서 빨리 나옵시다. 이렇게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어요. 의사 선생님도 친절하시고 과도사 언니들도 다들 엄청 신경을 써주셔서 병원이 너무 좋더군요. 다음날이 되었을 때 여주 괜찮은 거야? 얼마나 심하게 다친 거야? 괜찮아. 다리는 뼈가 부러져서 좀 오랫동안 깁스하고 한동안은 휠체어를 타야 한다는데 다른 데는 이상이 없대. 하 뭐야, 다리 좀 다친 게 다야? 그럼 입원할 만큼 큰 것도 아니었네. 난 또 큰일인 줄 알고 쫄았잖아. 뭐? 그럼 너 조만간 퇴원하겠네? 야, 너 밀침 별거 아니라고 말하기 전에 넌 나한테 사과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뭐 때문에? 야, 네가 날 밀어서 지금 다리뼈 부러졌다니까? 야, 네가 나한테 사과해야지. 나 그것 때문에 학교에서 얼마나 선생님께 혼나고 애들이 나쁜 애 취급한 줄 알아? 뭐? 네가 한 짓이 나쁜 짓 맞잖아. 나쁘긴 뭐가 나빠. 그러더니 밀치미는 또 저를 밀어버렸어요.
저는 그대로 침대에서 굴러 떨어졌어요. 문제는 애들 와서 앉으라고 꺼내둔 간병인 침대에 그대로 넘어져 머리를 부딪혔죠. 링거도 같이 넘어져서 완전 난장판이 됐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박았을 때 정신을 잃었고요. 무너지는 소리를 듣고 달려온 간호사 언니가
이게 무슨 일이니? 여주양, 여주양 괜찮아? 어떻게 된 거니?
아니긴 제가 살짝 손만 댔는데 얘가 침대에서 내려오려고 오버하다가 넘어져서.
사실이니? 다른 친구들도 같은 생각이야? 여주양, 여주양?
어? 간호사 언니?
그래, 정신이 드니? 괜찮아?
네, 친구가 밀어서 좀 놀래서 그랬나 봐요.
그래, 알겠어. 일단 진정하고 편하게 눕도록 하자. 너는 환자인 친구를 밀쳐서 크게 다치게 만들 뻔 해놓고도 거짓말까지 해?
아니에요.
아니, 여기 있는 모두가 네가 밀었다고 이야기하는데 혼자만 아니야? 아휴, 아직 어린데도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구나. 친구들이 힘들겠다.
아닌데.
여주는 움직일 때 휠체어가 필요해서 침대에서 내려오려면 간호사를 부르라고 가르쳐뒀는데 내려올 생각이었으면 나를 불렀겠지? 뻔한 거짓말을 하는데 어떻게 믿을 수 있겠니? 사실대로 말하면 더는 안 혼낼게. 솔직하게 말해보렴.
잘못했어요.
사과는 여주에게 하렴. 앞으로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 하지 말고.
네. 그 뒤로도 간호사 언니가 가자 사과는 안 하다 그대로 집에 가버렸어요. 같이 왔던 친구들이 그걸 보고 화가 났는지 다음날 학교에 가서 있었던 일을 친구들에게 다 알렸다네요. 안 그래도 저를 다치게 했다고 소문이 나있던 밀치미는 애들 사이에서 나쁜 애로 더 악명을 떨치게 되었어요. 어머마 바쁘니? 우리 손주 얼굴 좀 보고 싶구나. 어머님?
아, 방금 잠이 들어서 나중에 깨면 영상통화 해드려도 될까요?
뭐? 자는 모습 찍어도 되잖아. 조용히 할 테니까 좀 찍어주렴.
어머님, 애가 자는 동안 제가 준비할 게 좀 많아요. 젖병 소독도 해야 하고 아기 턱받이도 침 때문에 삶아야 해서.
잠깐이면 된다니까. 잠시만 영상통화 돌려줘. 아! 결국 시끄러웠는지 아이가 깨버렸어요. 아이가 태어나고부터 시어머님이 자꾸 손주가 보고 싶다며 영상통화를 해달라고 하시더군요. 저녁에 남편과 교대해 쪽잠을 자고 있는데
아, 좀. 애 이제 막 잠들었다고. 내일 통화해, 내일. 아, 엄마 다음에 하라고.
무슨 일이야?
아, 신경 쓰지 말고 좀 더 자. 별일 아니야.
어머님이야? 영상통화 해달라셔?
너한테도 그래? 아이고, 새벽 한 시에 영통해달라고 전화하는 게 말이냐 진짜.
아니, 왜 전화할 때마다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그래? 어머님, 그냥 너무 바빠요. 애가 아직 태어난 지 삼 개월도 안 됐잖아요. 지금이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시기라고요. 나도 아범 다 키웠다. 애 키우는 게 그렇게 힘들다고? 잠시 해줄 여유도 없어. 진짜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요. 온종일 잠도 못 자고 정신도 없어요. 아이고, 엄살은. 나 때는 그런 갓난아기들 하나는 업고 하나는 안고 그렇게 키웠는데 뭐가 그렇게 힘들다 하는 거냐? 아휴, 진짜 잠깐 앉을 틈도 없어요. 저도 쉴 틈이 좀 있으면 자주 찍어서 보내드리고 싶죠. 요즘은 기계도 잘 돼 있으면서 엄살은.
남편이 저녁에 퇴근했을 때 여보, 어머니 좀 어떻게 해줘요. 하루에 무슨 영상통화해달라고 전화만 네 번 넘게 왔어.
와, 어젯밤에도 새벽에까지 전화와서 영상통화해달라더니 어떻게 할까? 하루 애를 직접 한번 돌보시라고 떠넘겨봐?
안 될 것 같아. 아마 어머님 애기 기저귀도 안 갈아주고는 별거 없다고 하실 것 같아서 못 맡기겠다.
하긴 우리 엄마라면 그럴 사람이긴 하다.
하루 여기 오셔서 우리 집이 얼마나 정신없는지 아시면 좀 이해하시지 않을까?
고작 그걸로 통할까?
일단은 해보자. 그렇게 주말이 되었을 때 시어머님께서 저희 집에 오셨어요. 아이고, 우리 손잡을 생각에 어젯밤부터 잠도 제대로 못 잤지 뭐니.
아, 그래? 그럼 엄마, 우리 애 좀 잠시 봐줄 수 있어?
왜, 어디 가게?
안 그래도 분유랑 여러 가지가 다 떨어져서 장을 좀 봐야 해.
그래, 그럼. 아, 어머님, 지금 젖병 소독기에 들어가 있는데 스위치 꺼지고 나서 빼주시면 되고, 세탁기에 턱받이랑 옷들 빨래 한 십 분 남았는데 건조기 좀 돌려주세요. 나머지 기저귀 정리 같은 건 제가 다녀와서 할게요. 이런 게 할 게 많니? 왜 하는 거야? 깨끗하게 해서 입히고 먹여야죠. 잘못해서 두드러기 나거나 하면 큰일이니까요. 아, 그리고 침 많이 흘리니까 계속 닦아주셔야 해요. 금방 다녀올게요. 그렇게 저희는 아기를 맡겨놓고 장을 보러 갔어요. 장보기는 처음부터 짜둔 저희의 작전이었던 게 시어머니께서 아이를 대강 돌보면
대충 돌봐줘서 영상통화 못해. 딱히 애정을 가지고 애를 돌봐주지도 않으면서 무슨 영상통화야.
반대로 열심히 돌보시면
엄마가 해도 힘들지? 우리는 이게 이십사 시간 끊이질 않고 반복된다고. 제발 바빠 죽겠는데 쓸데없는 거 좀 요구하지 마.
라고 해버릴 작전이었죠.
뭐야, 당신 어디 갔어? 나 지금 아들내미 집에. 아, 뭔데? 그럼 밥은? 지금 바쁘다. 야, 말이라도 하고 가야지. 혼자 덜렁 가버리면 나 혼자 집에 앉아서 밥도 없고 돈도 없는데 어쩌라고. 알아서 좀 챙겨 먹어. 나 지금 바쁘다. 알았어. 아들 집이면 손주 있겠네. 우리 손주 얼굴 좀 보자. 영상통화 되나? 이 영감이? 내가 지금 한 손에 애 들고 다른 손으로 애 젖병 물리고 전화도 겨우 목에 걸쳐서 하고 있구만. 영상통화는 무슨 영상통화. 시답잖은 소리 하지 말고 끊어! 아, 왜 며느리랑 곧잘 하더니만. 아, 지금 빨래 빼라고 세탁기가 빽빽거려서 시끄러 죽겠는데 애 달래느라 저것도 못하고 있구만. 빨리 끊어!
얼마 후 저희가 돌아왔을 때 역시나 이것저것 안 돼 있더군요. 내가 잡다한 정리를 좀 할 테니까 당신이 애기 좀 봐줘요. 그러고 저는 세탁기, 건조기, 소독기 등등 엄청 바쁘게 왔다 갔다 거렸고 그 와중에도 아기가 울어서 남편이 안고 달래고 우유 먹이는 등 정말 정신없이 지냈어요. 저녁이 되었을 때 시어머니는 조용히 집에 가겠다 그러시더군요. 그때 제가 벌써 가시게요? 애기가 아직 수면 패턴이 안 잡혀 있어서 밤에도 자주 깨거든요. 그래서 얼마든지 함께 있을 수 있는데 하루같이 주무시죠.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냥 현관을 나서시며
아이고, 여기가 생지옥이요 아주
하시더라고요. 다음날부터는 톡 한 통도 안 보내시더군요.